다 혼자 해도 이제야.
이동해.
그 언니 그래서 노래할 때 소리가 안 들렸어요?
노래하는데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너무 답답해. 우 하는데 답답한 거야.
그잖아, 블루투스 있잖아.
거울을 봤는데 내가
아, 나는 이렇게 계속 보니까 언니 한쪽만 보이니까 블루투스 마이크 그 뭐야 이어폰처럼 아, 전화 올 때 있어서 이렇게 끼고.
나는 언니가 모자도 하얗고 지금 잠바도 하얘서 몰랐어.
맞아요, 진짜 저도 하얀색 끼고 있는 줄 알아. 나 이거 왜 끼고 있는 거야?
<laughs>
나 뭐야?
약간 되게 귀걸이 하고 있는 것처럼 위화감이 하나도 없었어.
관종이야 뭐야?
잘 들린다, 잘 들린다.
아, 너무 잘 들려. 콧대울 뭐야 이거? <laughs> 당황스럽네 너무.
행복해요?
기뻐.
<laughs>
행복해요.
앞니에서 나오는데 저.
저는 알콩달콩 싫어 저리가. 제발 좀 나를 내버려둬. 이 행복을 가로칠 거야. 맹맹 돌려.
카운의 박은지 씨. 카운의 박은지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지하게 해. 카운트 윈도우. 여기 카운트 거야.
저
하얀색 어디 있어?
갑자기 그러다 캐릭터 불러.
둥두구둥둥둥둥.
근데 하얀색 드레스 입고 이렇게 다리 굽어쳐도 이쁘겠다. 그럼 섹시하게 해야겠네 이렇게 앉아가지고.
후추추추추추추. 후추추추. 후추 후추 후추추 후추. 어디서 오셨어요? Where are you from?
안산.
안산. 안산 좀 귀엽게 말해주세요.
안산.
<laughs>
I'm from 안산.
이 뭐야? 오.
이거 불 들어올 것 같이 생겼는데?
램프?
램프 같이 생겼어.
이쁘다. 네, 여기는 버스가 있어요. 버스. 오. 잠시만요. 뭔가 민낯인 것 같은 울라프가 있네요. 화장 지운 울라프. <laughs> 웃기다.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누구랑 노는 거예요? 울라프요?
<laughs> 네. 갸니 브이로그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갸니 어디 살아요? <laughs>